여기 전원장치는 다 작업을 했고요. 무시동히터 이쪽 부분에 연료통이 있고 연료 펌프가 있고 이 전선이 여기에 다 몰려 있어서 너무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전선들을 좀 정리를 하고, 이 전선도 지금 정리가 전혀 안 돼 있거든요. 여기도 좀 정리를 하고, 자세히 보니까요, 이 전선들은 이 뒤쪽 부분으로 보내서 이렇게 빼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 부분에는 이 연료통만 남도록 하면은 좀 깔끔할 것 같아서, 일단 요 철판이 장착되어 있는데 이 철판을 좀 뜯어서 여기에 구멍을 낸 다음에 이 전선을 뒤쪽으로, 뒤쪽에 보니까 공간이 충분히 있거든요. 이렇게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보면 여기 안쪽에 충분한 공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전선을 이 뒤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빼면 이쪽 부분은 좀 깔끔해질 것 같아서, 예, 이쪽 부분은 여기에 부딪혀서 소리가 나니까요. 이걸 좀 붙여서 소리가 안 나게 해보겠습니다.
연료 펌프 고정했고요. 이제 깔끔하죠, 이쪽이. 안쪽은 깔끔하게 정리를 다 했고요. 이제 연료통만 조금 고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연료통이 이렇게 흔들거려서 글루건으로 여기에 발라서요. 여기에 잠깐만 붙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고정 잘 됐죠? 이제 흡기관하고 배기관을 고정을 좀 해볼 텐데요. 흡기관은 여기 밑에서, 여기 밑에죠? 여기서 이렇게 연결돼서 이렇게 뺀 다음에, 여긴 구멍이 뚫려 있거든요. 이렇게 뺀 다음에 이 부분, 흡기 부분 좀 피해서요. 여기에 구멍을 하나 뚫은 다음에 여기에 케이블 타이로 이렇게 고정을 하고, 이쪽도 케이블 타이로 고정하면 흡기관은 금방 고정될 것 같습니다. 예, 흡기관은 이렇게 고정했고요. 약간 튀어나오긴 했는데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흡기관 다 했고요. 이제 배기관을 연결해 볼 텐데, 배기관도 여기서 빼서 이 뒤쪽으로 가려면 이쪽은 왜 구멍을 안 뚫어놨는지 모르겠어요. 이쪽은 구멍이 뚫려 있는데 이쪽에도 구멍을 또 하나 뚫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나가야 되니까 이쪽에도 구멍을 뚫어서 이쪽에서 빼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구멍을 한번 뚫어 보겠습니다. 이쯤 뚫으면 될 것 같은데.
네, 이렇게 해서 흡기관 외부로 설치했고요. 배기관도 구멍 하나 뚫어서 이렇게 외부로 빼놨습니다. 이제 이쪽에 소음기 달면 되는 거니까요. 네, 이렇게 해서 무시동히터 간단하게 몇 가지 개조를 해봤고요. 이제 한번 시험 가동을 해볼 텐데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전원잭 개조했고요. 흡입구 이렇게 빼서 여기에 고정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부분에 뭐 송풍구는 내나 그대로고요. 배기구, 예, 배기구 이쪽에 구멍 뚫어서 이렇게 뺐습니다. 한번 가동을 해 보겠습니다. 파워뱅크에서 엑스티 구십 연결해서 전원 연결해 주고요. 이쪽 엑스티 구십에 파워뱅크에서 뺀 엑스티 구십 반대쪽 잭을 연결해 주고요.
엠디홍 히터로 따뜻하게 풍량히다.
네, 이제 히터 켜졌고요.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제 켜고 조금 있으니까 이제 연료 펌프에서 연료 올라오는 특유의 소리 있죠. 목탁 소리라고 하던데 목탁 소리가 들리죠? 예, 실제로 듣기에는 뭐 그렇게 소리가 크지는 않는데 아마 영상으로 보면 소리가 꽤 크게 들릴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소리가 점점 커지면서 송풍구적으로 따뜻한 바람이 잘 나오네요. 아이고, 많이 뜨겁습니다. 이제 송풍 레벨을 조금 낮춰 보겠습니다.
풍량 구 단, 풍량 팔 단, 풍량 칠 단, 풍량 육 단, 풍량 오 단, 풍량 사 단.
예, 한 사 단 정도 하니까 소리가 많이 줄어들었고요. 역시 목탁 소리는 네, 이 정도로 납니다. 네, 송풍구 쪽으로는 아주 뜨거운 바람이 잘 나오네요. 리모컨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리모컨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여기, 여기에 걸어놨는데, 리모컨, 예, 이게 올리는 거네요.
풍량 오 단, 풍량 육 단, 풍량 칠 단, 풍량 팔 단,
풍량을 최대한 한번 낮춰보겠습니다.
풍량 육 단, 풍량 오 단, 풍량 이 단, 풍량 일 단.
네, 이제 한번 꺼 보겠습니다.
히터를 종료하고 있습니다.
예, 히터 전원을 꺼도 안에서 뭔가 작동하는 소리가 계속 나거든요. 아마 끄고 나서 일정 시간 동안 내부 잔열을 배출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히터를 끄고 한 이 분 조금 넘게 지나니까 잔열을 다 배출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히터가 종료되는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무시동히터 개조하고 시험 가동 해봤습니다. 가동까지 잘 되는 것 같습니다.